하나님 아버지, 은혜를 감사합니다. 거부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. 훈련 잘 받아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청지기로서 거부의 인생을 살겠습니다. 아버지, 저희 부족과 연약함 모든 것을 아시오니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. 제가 할 수 없음은 저는 잘 알고 있기에 아버지께 원합니다. 아버지 도와주십시오. 여생이 선한 청지기로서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청지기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다 감당하고 아버지 나라에 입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허락하여 주신 일터에서 전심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. 힘과 능력을 다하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소서. 선하고 아름다운 열매 맺고 아버지께 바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